지붕 아래 미소 가득 포스코 지붕공사입니다. 칼라강판 지붕공사라고 해서 다 같은 결과물이 나오는 게 아니죠. 같은 자재의 칼라강판이라고 해도 여러 종류의 디자인이 있고 시공업체의 디자인 감각과 지향성에 따라 완전히 다른 지붕이 나올 수 있습니다. 포스코 지붕공사는 탄탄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더 좋은 지붕을 만들어드리기 위해 매일 연구합니다. 오늘은 요즘 따끈따끈한 신상 징크 250이라는 칼라강판 시공 사례를 소개할게요. 징크 250은 고가의 징크와 디자인과 성능에서 유사하면서도 비용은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시공 방법으로는 먼저 목재로 프레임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징크 250 칼라강판으로 빈틈 하나 없이 섬세하고 깔끔하게 시공합니다. 칼라강판이 좋다는 것은 요즘에는 누구나 아는 사실이지만 자재 선정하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것이 시공업체의 선정이라는 것은 간과하는 경우가 있죠. 하지만 실제로는 작은 실수 하나가 누수로 이어지는 큰 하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붕 공사를 잘하기 위해서는 좋은 자재, 좋은 시공법, 좋은 기술력 이 세 가지가 모두 충족돼야 한다는 것 기억하세요.